아, 저 왜 쳐다봐? 뭐 간식 달라고? 간식 할 얘기 있어? 뭐 줘? 여기 왜 와서 쳐다보고 있어? 뭐 달라고? 간식 먹을까? 고기 먹어? 고기 먹을까? 고기 먹어? 다리 하나 왜 들어? 애교 부리는 거야? 간식 먹으러 갈까? 어, 다리 하나 들었어? 잘했어. 간식 먹으러 가자. 가자. 간식 먹으러 가자. 간식 줘? 응? 응? 뭐 줄까, 아쭈야? 다리 하나 들었어요? 손? 손 주세요. 간식 줄까? 응, 가자. 앉아. 간식 먹을까? 가자. 가자.